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하나하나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금제님, 지난주에 저희 장모님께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아이고, 가해자가 음주운전자고요. 장모님은 이거 상당히 많이 다치셨네요. 일단은 쾌차를 꼭 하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이거 12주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수술을 하셨어요. 합의 같은 경우에 이 가해자가 이거 합의 안 보면 이거는 그 감옥 갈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반드시 가해자 입장에서는 합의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합의금이 1,000만 원 넘어가요. 형사합의하고 민사합의가 나눠져 있죠. 민사합의는 일단 가해자의 보험사를 통해서 하시든지 아니면 가해자 당사자하고 합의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이 경우에도 상당히 민사합의금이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치료비, 향후 치료비, 그리고 지금 진단 12주면은 또 장모님께서 연세가 있으실 테니까 아마도 이제 후유장애가 나올 수도 있어요. 후유장애는 치료 종결 후 6개월 이후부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치료가 다 끝난 시점부터 6개월 이후까지 지켜보시다가 후유장애가 있다 없다를 보고 결정하셔야 돼요. 이거는 절대로 합의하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해라. 후유장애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하시라 이거고, 그 다음에 형사합의는 하셔도 돼요. 1,000만 원에서 1,500 정도의 형사합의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왜? 진단이 12주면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이 경우에는 가해자가 합의를 안 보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위험할 수 있고요. 가급적 가해자도 합의를 봐야 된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저희 유튜브 게시판이나 카페 게시판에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